61조 국회법 제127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국무조정실, 국무총리 비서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그리고 가습기 살균제 사건과 4.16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에 대한 2020년도 국회 정무위원회 국정감사 실시를 선언합니다. 국정감사에 들어가기 앞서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오늘부터 20일간 총 46개 기관을 대상으로 2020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국정감사는 국정운영 전반에 관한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함으로써 입법활동과 예산안 심의에 필요한 정보를 얻고 나아가 주요 국정 현안에 대한 바람직한 대안을 제시하여 국정운영의 효과성을 제고하고자 우리 헌법이 국회에 부여한 주요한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오늘 국정감사 대상기관인 국무조정실과 국무총리 비서실은 국정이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주요 국정 현안의 조율, 정부 업무평가 및 규제개혁 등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와 관련하여 국무총리 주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면서 24시간 비상대응체제를 가동하고 있으며 청년정책, 국제개발협력, 포항지진 진상조사 및 피해구제 지원 등 해결해야 할 주요 현안도 산적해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2월 4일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에 따라 신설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개인정보보호의 컨트롤타워로서 안전한 데이터 활용 기반 조성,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개인정보 보호체계 구축 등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보호위가 데이터 3법 개정 취지에 맞게 데이터의 경제적 부가가치를 극대화하는 정보 활용 생태계를 조성하는 동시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사전 예방부터 사후 조치까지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총괄해 국민 프라이버시를 실용성 있게 보호하여 균형감과 신뢰도를 갖춘 규제기관으로 자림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보호위는 이번에 처음으로 국정감사를 받는 신설기관인 만큼 위원님들의 각별한 관심과 앞으로 기관 운영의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고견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습기 살균제 사건과 4.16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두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 마련 등 안전한 사회 건설을 위한 중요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이러한 점들을 유념하시어 우리 정무위원회 21대 국회 첫 번째 국정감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생산적인 정책감사가 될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수감기관 측에서도 성실한 자세로 국정감사에 임함은 물론이고 위원님들께서 지적하시는 사항에 대해서는 이를 적극 수용하고 시정해 나감으로써 이번 국정감사 본연의 취지를 잘 살릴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잘 아시다시피 이번 국정감사는 코로나19 집단 감염 방지를 위한 코로나 예방 방역수칙에 따라 실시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부터 시작되는 국정감사 모든 상임위원회 국정감사장 내 참석 인원을 50인 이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석 요구된 기관 증인도 총 80명입니다만 35명으로 축소하여 국회에 출석하였으며 현재 감사장에 참석한 증인 6인을 제외한 나머지 29인은 감사장 인근에서 대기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위원님들께서도 질의를 마치신 후에는 밀집 완화를 위해 가급적 위원장실과 수석 전문위원실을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각 교섭단체 간사님들께서도 이번 국정감사가 코로나 예방수칙에 따라서 감사장 내 인원이 50인 이내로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각 당 위원님들과 잘 협의하시고 관리해 주셔서 원만하게 국정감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기관 증인들로부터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서 본인은 국회가 헌법 제61조.